모공은 관리의 영역입니다. 일단 필링이 잘 돼 있고 모공 속에 들어있는 노폐물이 없어야 돼요. 모공이 어느 정도 깨끗하게 비워져 있고 준비가 된 상태에서 보통은, 그리고 또 모공하면 대표적인 시술이 하나 있죠. 그 다음에 거기서 더 넘어가서 피부를 조금 리모델링을 하고 싶다. 이제 거기에 또 내가 관리를 안 해서 모공 속에 자꾸 피지가 끼고 뭔가 노폐물이 끼고 하면 다시 모공이 늘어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모공은 어쩔 수 없이 꾸준한 관리가 필요한 부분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신동하의 밀리미터 신동하 원장입니다. 오늘은 어떤 내용인가요?
사실 제가 나이 들수록 너무 모공이 커지고 색깔도 칙칙해지고 피부가 너무 모공 때문에 안 좋아 보이는 것 같아서, 사실 원장님 예전 사진도 봤지만 모공이 항상 좋아하셨던 것 같진 않아서 원장님의 어떤 모공 관리 방법에 대해서 좀 여쭤보려고 합니다.
일단 모공은 잘 말씀해 주셨는데 관리의 영역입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사람마다 모공의 크기 자체는 조금 타고나는 부분이 있어요. 우리가 흔히 보통 건성지성이라고 하잖아요. 이 건성지성은 거의 타고나는 부분이 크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남들보다 피지 분비량이 조금 많은 사람들은 우리가 지성 피부라고 표현을 하고, 피지 분비량이 좀 적은 사람들은 건성 피부라고 표현을 하는데, 이 지성 피부들은 모공 안에 이제 피지샘이라는 게 있는데, 여기서 이제 피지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열심히 일을 하기 때문에 이 피지샘, 모공 조직 자체가 클 수밖에 없어요. 원래 타고나게. 그리고 건성 피부들은 애초에 피지를 많이 만들어내지 않기 때문에 일을 열심히 안 해서 조직 자체가 작습니다. 그런 분들이 굉장히 이제 모공이 작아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보통 십 대, 이십 대 때 주변에 정말 진짜 모공 하나 없이 정말 깨끗한 피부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런 피부들은 아, 저 사람이 관리를 잘해서가 아니라 타고나게 건성 피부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저는 원장님 그 십팔 년 때 모습 사진 보내주셨을 때 막 여드름도 조금 있으시고 모공에도 뭔가 거무집집한 게 조금 있으셨던 것 같아서 그때는 그럼 약간 조금 관리를 잘 못하셨던 걸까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예를 들어서 제가 건성 피부였다면 예나 지금이나 특별히 이제 모공 때문에 고민이 없었을 거예요. 근데 보통 이제 모공으로 고민을 조금이라도 해보는 사람들은 대부분 건성보다는 지성에 가깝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남자가 기본적으로 조금 더 지성 피부가 많거든요. 남자이고 피부도 두꺼운 편이고 하기 때문에 남들보다는 피지 분비량이 조금 많은 편입니다. 그래서 이제 저도 관리를 조금만 안 하면 모공이 굉장히 커 보일 수밖에 없는 그런 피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 얘기들이 많더라고요. 모공은 한번 넓어지면 절대 줄일 수 없다. 모공은 한번 커지면 끝이다.
세상에 절대는 없죠. 그런 게 있으면은 병원에서 모공 치료를 왜 하겠습니까? 좀 늘어지거나 커진 모공도 충분히 작아지게 만들 수 있는 방법들이 있다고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로모공이랑 뭐 세로모공 이렇게 모공의 종류도 조금 다르다고 하는데 이건 혹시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원장님?
음.
일단은 가로모공이라는 건 없고요. 보통 사람들이 이제 세로모공이 보기 싫다라고 얘기를 하는 건데, 그건 무슨 말이냐면은 피부가 이렇게 있으면은 모공이라는 게 구멍일 거 아니에요. 옆에서 본 이 단면 말고 밖에서 봤을 때, 그냥 남들의 내 얼굴을 봤을 때 잘 관리가 되어 있거나 어린 사람들은 모공이 그냥 원형입니다. 동그란 모양인데 이게 이제 나이가 들고 피부 탄력이 떨어지면 처질 거 아니에요. 그럼 그 처지는 방향대로 모공이 이렇게 길어집니다.
음.
이 길어진 거를 보통 세로모공이라고 부르는데, 이게 시각적으로 세로모공이 굉장히 나이 들어 보이고 노화된 피부의 느낌을 줘요. 그렇기 때문에 원래도 가뜩이나 모공이 큰 사람이 세로 모양으로 이제 모공이 길어지기까지 하면 더 보기가 싫은 거죠.
음.
그래서 사람들이 세로 모공, 세로모공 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모공이 커서 생기는 또 문제들이 또 여러 개 있던데, 뭐 예를 들어서 화장이 잘 안 먹는다던가, 뭐 피지 각화증이라든지 뭐 블랙헤드라든지 여드름 이렇게까지 좀 더 안 좋아질 수 있다는데, 혹시 이 부분에 대해서도 원장님 한번 자세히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당연히 모공이 이제 넓어졌다는 거는 그만큼 관리가 안 돼서 모공 안에 이제 피지라든지 이런 게 많이 차 있다는 뜻이 되겠고, 그러면은 피부가 요철도 많이 생기고 피부에 뭔가 이런 걸림돌이 많아지기 때문에 당연히 화장도 잘 안 먹고 피부 자체가 좋아 보일 수가 없습니다.
음. 가장 먼저 한번 집에서 관리하는 홈케어 방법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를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원장님 또 홈케어를 혹시 하시나요?
네. 모공을 홈케어로 할 수 있는 방법은 피지 관리밖에 없습니다. 이제 내가 집에 퇴근을 했다, 밤이 됐다, 그럼 내가 화장을 했든 뭐 안 했든 간에 얼굴에 이제 하루 동안에 피지라든지 다른 노폐물 혹은 메이크업이 많이 쌓여 있을 거 아니에요.
음.
그런 것들을 잘 씻어내주는 세안을 잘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홈케어 루틴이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세안을 안 하고 좀 잘 안 씻고 자는 습관이 있다든지 혹은 뭐 저녁에 물세수만 한다든지 해서 모공 속에 자꾸 이제 피지가 끼게 되면은 당연히 이 모공도 어쨌든 구멍인 건데 여기에 뭔가 가득 차 있으면은 작아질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홈케어로는 그런 모공 속에 피지가 차지 않게 잘 세안을 해주는 게 가장 중요한 점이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음. 음. 어, 원장님 약간 스크럽이라든지 아예 붙이는 코팩 이런 것도 많던데 이런 건 혹시 어떻게 생각하실까요?
네. 저는 안 하죠. 왜냐면 병원에서 관리를 하니까. 물론 병원에서 관리를 <laughs> 하면 좋겠지만 이게 만능이 아닌 건 저도 알고 있습니다. 누구나 여유가 되고 저처럼 병원에서 꾸준히 관리를 받을 수 있으면 제일 좋겠지만, 병원 비싸고 집에서 하는 것보다는 조금 더 내가 싸게 뭔가 해결을 하고 싶고 그런 마음에 이제 이런 거를 애초에 검색을 해봤을 거 아니에요.
음. 그렇죠.
예, 이제 그런 마음에서 생각했을 때는 저는 코팩을 사실 별로 좋아하지는 않고요.
음.
다른 방법으로 피지를 좀 부드럽게 녹여내 줄 수 있다거나 그런 홈케어 어떤 제품들을 저는 사용하는 것도 충분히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이런 레티놀 계열의 제품들은 또 모공에도 좋다고 생각하시나요, 원장님?
각질 관리가 되니까 일부 이제 모공에도 당연히 효과가 좋겠죠.
음. 그리고 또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남자들 같은 경우에는 워낙 털이 굵고 단단해서 뽑는 왁싱을 하게 되면 모공이 되게 안 좋을 수 있고 가능하면은 레이저 왁싱이 더 좋다 이런 얘기가 있던데 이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모공에 안 좋다기보다는 왁싱 자체가 이제 피부 자체를 뜯어내는 거기 때문에 아무리 이 털만 뽑는다고 해도 피오피가 손상이 없을 수는 없고, 그런 뽑는 행위 자체가 피부를 좀 늘어지게 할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권하지는 않고요.
음,
그리고 사실 뽑는 거는 아무리 많이 해봤자 털이 그대로 그냥 다시 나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모공에는 사실 도움이 될 수는 없고 오히려 악화시킬 수 있는 요인이 될 수가 있겠고, 레이저 제모가 좋긴 합니다. 왜냐면은 레이저 제모는 하고 나면 털 자체가 사라지잖아요. 그럼 또 이게 모든 털은 모공에서 나옵니다.
음,
그래서 이름이 모공인 거예요. 털 구멍.
음,
당연히 모공이 이렇게 있으면은 털이 이렇게 나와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이제 이 털을 제모를 해서 사라지게 하면은 당연히 이 털 사이즈만큼 모공의 부피가 좀 이렇게 작아지겠죠, 면적이. 그래서 이제 얼굴에 이제 레이저 제모를 하는 것은 모공이 작아지는데 도움이 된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병원 시술로 넘어와서 사실 저도 진지하게 블랙헤드 때문에 고민이 많아서 아그네스라고 해서 막 이걸 받을까 이렇게 좀 고민하기도 했었는데, 이렇게 약간 피지선을 죽이는 시술은 혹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그네스 같은 시술은 이제 이 침을 찔러 가지고 특정 부위에 이제 계속 재발하는 여드름 같은 데서 피지선을 아예 파괴하기 위해서 하는 시술인 건데, 그거를 얼굴 전체 모든 모공에 할 수는 없고요. 그런 시술로는 이제 모공을 잡을 수가 없고, 다만 이제 레이저로 피지 분비를 좀 줄여주는 시술들이 있거든요.
음.
카프리라든지 네오빔, 보통 여드름 레이저 혹은 피지 레이저라고 하는 그런 이제 피지를 줄여줄 수 있는 파장의 레이저들을 하게 되면은 피지 샘 활동이 축소가 되고 피지가 이제 위축이 되기 때문에 그런 시술이 모공을 작아지게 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럼 원장님께서 좀 추천하는 시술들도 있으실까요?
일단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모공 관리의 시작은 일단 필링이 잘 돼 있고 모공 속에 들어있는 노폐물이 없어야 돼요. 모공이 내가 아무리 작아지는 시술을 하더라도 안에 뭐가 들어있으면 작아지기 힘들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모공 청소 관리를 잘 해가지고 모공이 싹 깨끗하게 비워져서 조금 작아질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놓고, 아까 말씀드렸던 어떤 레이저, 카프리라든지 네오빔 같은 레이저도 하긴 하지만 보통은 바늘 고주파, 보통 제일 유명한 게 포텐자 혹은 시크릿, 바늘을 찔러 가지고 고주파를 쏴주는 이런 기계들이 있거든요. 이런 것들이 사실은 생각보다 모공에 굉장히 효과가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시술들을 조금 더 추천드리는 편이고, 그리고 또 모공하면 대표적인 시술이 하나 있죠. 스킨보톡스. 스킨보톡스는 이제 우리가 원래 근육에 넣는 보톡스를 좀 묽게 희석해 가지고 피부의 진피층에 깔아주는 시술인데, 이게 이제 좀 단기간에 모공을 확 좀 작아지게 할 수 있는 좀 가성비 좋은 시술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거기서 더 넘어가서 내가 모공이 남들보다 많이 커서 혹은 여드름 흉터가 있어서 피부를 조금 리모델링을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하시는 게 이제 프락셀 계열.
음.
옛날에 많이 하던 뭐 어븀이나 씨오투 프락셀이라든지 아니면 요즘에 많이 하는 피코 프락셀, 이런 시술들이 이제 조금 더 강력한 치료가 될 수 있겠죠.
음. 사실 저도 모공 때문에 프락셀을 받은 적이 있는데 많은 의사분들이 프락셀 절대 받지 마세요 이런 얘기를 하던데, 원장님 이 부분은 어떻게 혹시 생각하실까요?
네. 용도에 맞게 잘 받아야죠. 프락셀 받지 마세요라고 하는 의사는 없습니다. 프락셀 이제 받더라도 잘 알고 받아라. 워낙 이제 피부 자체에 상처를 내는 시술이고 조금 피부가 약해질 수 있는 시술이기 때문에 프락셀은 받더라도 제대로 알고 알맞게 받자라는 게 이제 주된 내용일 것 같고, 사실 프락셀을 저는 굉장히 좋아하는 치료이고 프락셀만큼 모공에 좋은 치료도 잘 없죠.
음. 그러면 연어주사라든지 일종의 스킨부스터류들의 시술을 해서 좀 살리는 건 혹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뭐 스킨부스터류로 이제 어떤 피부의 탄력을 좋아지게 하면은 모공을 당연히 그것도 작아지게 할 수는 있겠지만, 모공 치료 목적으로 스킨부스터만 하세요 라고 하진 않는 것 같아요. 보통은 이제 아까 말했던 바늘 고주파, 포텐자라든지 혹은 뭐 피코 프락셀 이런 시술을 할 때 스킨부스터를 병행을 하면은 훨씬 도움이 되거든요. 그거 단독만으로는 드라마틱한 효과를 얻기는 힘들다. 오늘은 모공 시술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모공은 아까 말씀드린 뭐 바늘 고주파라든지 피코 프락셀 아니면은 스킨 보톡스 이런 좋은 시술들이 많지만 관리 안 하고 그런 걸 하는 거는 효과가 많이 떨어집니다. 제가 저희 병원에 이제 모공 치료 하시는 분들한테도 항상 말씀드리는 게, 모공 레이저 하고 싶어요, 어떤 레이저 하고 싶어요 하고 요즘엔 찾아서 이제 어떤 시술인지 알고 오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런 분들한테 제가 오케이, 모공 치료하러 왔으니까 오늘부터 포텐자 합시다 그렇게 얘기 안 합니다. 일단 관리를 하고 필링을 잘 해놓고 모공 청소도 잘 돼 있어가지고 모공이 어느 정도 깨끗하게 비워져 있고 준비가 된 상태에서 그런 시술을 해야지 효과가 있는 거지, 그냥 이게 좋은 시술이라고 해서 준비도 안 된 상태에서 바로 하면은 당연히 모공이 작아진 효과를 백 퍼센트 누리기가 어려워요. 그거는 그리고 이제 시술을 한 다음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관리를 열심히 하고 시술을 잘 받아서 모공을 작아지게 해놨어요. 근데 거기에 또 내가 관리를 안 해서 모공 속에 자꾸 피지가 끼고 뭔가 노폐물이 끼고 하면은 다시 모공이 늘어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모공은 어쩔 수 없이 꾸준한 관리가 필요한 부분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제 만인의 고민 모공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봤는데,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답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Santa, won't you listen to me? I got a feeling that you just might agree. You know I haven't been good.